이천십구 년 고이 유월 이십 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having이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처리했죠, 동사를. 여기 보면 뭐 또 목적격 관대가 빠져 있어요. doing의 목적어가 없죠. what을 갑자기 또 써버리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spend 시간 ing to 동사 쓰면 안 돼요. 그 다음 keep ing는 계속 ing 하다. 질문 받는 거죠, 이거. being asked. 그다음 this is because 할 땐 뒤에는 원인입니다. 그럼 this가 앞문장이니까 거기가 결과고요. 얘를 this is why로 바꿔버리면 why 뒤엔 결과거든요. 그럼 앞문장이 원인이 되니까 이거 why로 바꾸면 다 틀립니다. 그리고 promote랑 increase가 병렬이고요. 이 that은 앞에 있는 chances that이니까 동격이죠. 음, 여기 또 목적격 관대 빠져 있어요. spend에 목적어가 없죠. money죠, money. spend money죠. 그래서 목적격 관대 that이 빠져 있고요. make가 오형식 동사기 때문에 이놈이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 형용사를 쓴 거죠. likely to 동사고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여기 보면 이 that은 접속사입니다. 뒤에 완전하고요. follower count가 주어, seem은 자동사예요. seem to be more important than talent. 이게 완전한 절이고 얘는 가주어 it을 써서 it seems that, 그러니까 that까지는 똑같이 쓰고요. It seems that follower count를 넣고 그 다음 is more important than talent 뭐 그대로 써도 똑같습니다. 자동사는 수동이 안 되죠. 그 다음 얘는 적응하다. 얘를 선택하다인 adapt로 바꾸면 틀리겠죠. 그 다음에 who don't, 아, who don't adapt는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 주격관대로 처리가 돼 있고요. 이 make it은 성공하다입니다. 그래서 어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당신이 전문가라면 높은 팔로워 수를 갖고 있는 거, 너의 SNS 계정에 향상시킨, 어, 향상시키는 것이죠. 높은 팔로워 수가 있다라는 건 향상시키죠. 모든 일을요. 당신이 현실에서 하는 모든 일을. 좋은 예시는 코미디언이에요. 그녀가 몇 시간을 쓰잖아요, 매년 그녀의 기술을 연마하는데. 근데요, 그녀가 계속 질문받아요. 인스타그램 following 수를요. 이건 왜냐면 사업이라는 건 항상 찾거든요. 더 쉽고 더 값싼 방법을 그녀의 제, 그들의 제품을 홍보할. 이게 뭔 소리냐면 코미디언이 십만 명 팔로워가 있어요. 그러면 홍보할 수 있겠죠. 다가올 쇼를 증가시킬 수도 있잖아요. 가능성을 사람들이 티켓 살 그녀를 보러 오기 위해서. 이러한 사실이 돈의 양을 줄여줘요. 코미디 클럽이 써야 할 그 쇼를 홍보하는 것에. 그리고 만들죠. 매니지먼트가 더 선택할 가능성을 높게 만들어요. 그녀를요, 다른 코미디언보다. 걔는 기획사겠지?
많은 사람들은 화가 나요. 아니, 팔로워 수가 더 중요해 보이는 것에 재능보다. 근데요, 이것은 마치 정말로 firing on all cylinders. 사실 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이냐. Fire on all cylinders는 모든 실린더에 불 붙은 거잖아. 그러니까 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날의 쇼 비즈니스 버전에서 보자면 비즈니스 부분이라는 건 온라인으로 일어나요. 너는 적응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요, 적응 못하는 사람들은 아주 크게 성공하지 못할 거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크게. 당신 전문가라면 높은 팔로워 수가 있잖아. 소셜미디어 계정에. 그러면 어, 현실에서 하는 모든 일도 향상시킬 거래. 코미디언 예를 들어볼게. 그게 거의 주제문에 가깝죠. 그녀가 그녀의 코미디 기술을 연마하는데 몇 시간을 쓰는데 근데 계속 질문받아. 인스타그램 팔로잉에 대해서. 이게 왜냐하면 사업이라는 게 애초에 더 쉽고 값싼 방법을 찾잖아. 제품을 홍보할. 십만 명 팔로워가 있으면 그럼 홍보할 수 있겠죠, 쇼를. 가능성도 늘어나잖아. 티켓 살. 자, 이것이 어, 홍보비를 줄여줘요. 그리고 기획사도 다른 코미디언보다 그녀를 선택할 가능성을 더 높게 만들죠. 많은 사람들은 야, 팔로워 수가 어떻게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 화가 나지만 이거 전력을 다하는 것이에요. 쇼 비즈니스에서는 온라인으로 사업이 일어나거든. 그러니까 너는 적응할 필요가 있는 거야. 적응 못하면 설명 어, 성공 많이 못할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대의파악 유형이기 때문에 주제, 제목, 요지, 주장, 어휘 추론, 빈칸 추론, 함의 추론 다 가능하죠. 요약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음, 요런, 요런 놈들 이건 삽입도 가능합니다. This is because. 순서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그쵸? 음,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